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30일 수요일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꿈지기 셉스입니다. 코로나로 정신이 없었던 연초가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여름이 가고 연말의 문턱 앞에 이르렀음을 알려주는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연휴가 꽤 길게 잡혀 있음에도 코로나로 인해 고향에 다녀오거나 어디를 가기가 머뭇거려지게 됩니다. 어느 휴게소에는 이런 현수막이 걸려 있다고 합니다. 불효자는 옵니다. 불효자는 옵니다. 추석 연휴 기간 최대한 이동하지 않고 방역수칙과 안전을 잘 지키라는 그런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은 어떤 연휴 일정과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어떻게 시간을 보내든 항상 마스크 잘 챙겨 쓰면서 조심하시고 환절기 건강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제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셉꿈라의 고정 첫 코너 메시지 시간입니다. 오늘의 큐티인 본문 에스겔 16장 44절에서 52절까지 말씀을 메시지 성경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속담을 즐겨 사용하는 자라면 그 어머니의 그 딸이라고 말할 것이다. 너는 남편과 자식들에게 싫증내던 네 어머니의 딸이다. 또 너는 남편과 자식들에게 싫증내던 네 자매 중 하나다. 네 어머니는 헷사람이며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다. 네 언니는 사마리아다. 그녀는 딸들과 함께 네 북쪽에 살았다. 네 동생은 소돔이며 딸들과 네 남쪽에 살았다. 너도 그들과 똑같이 살지 않았느냐? 그들처럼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역겨운 짓들을 벌이지 않았느냐? 오히려 너는 그들을 따라잡고 추월했다. 살아있는 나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며 말한다. 주 하나님의 포고다. 너와 네 딸들이 한 짓들에 비하면 네 동생 소돔과 그 딸들의 소행은 세 발의 피다. 네 동생 소돔은 자기 딸들과 함께 온갖 사치를 부리며 살았다. 오만했고 탐욕스러웠으며 게을렀다. 그들은 압제받는 자와 가난한 이들을 돕지 않았다. 거들먹거렸고 추잡했다. 그들이 결국 어떻게 되었는지 너는 잘 알 것이다. 내가 그들을 아주 없애버렸다.
그리고 사마리아, 사마리아의 죄는 네 반만큼도 되지 않는다. 네 역겨운 행위들은 그녀를 훨씬 능가한다. 아니, 네 소행에 비하면 네 두 자매는 선량해 보일 정도다. 정말 그렇다. 너에 비하면 네 자매들은 실로 성인군자들이다. 네 죄가 얼마나 그들을 능가하는지 그들이 의인으로 보일 지경이다. 부끄럽지 않느냐? 네가 안고 살아야 할 수치다. 역사에 길이 남을 명성이 아니냐? 네 자매들의 죄를 능가하다니. 메시지 코너 관련해서 여러분에게 한 가지 좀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계속 라디오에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는 중인데요. 매번 제가 읽어드리고 있는 큐티인 본문을 여러분이 직접 읽고 녹음해서 보내주시면 그 녹음된 음성으로 본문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해보면 참 괜찮지 않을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꼭 메시지 성경 번역으로 읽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함께 큐티인 본문 읽어주기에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저에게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멋지고 아름다운 목소리를 재능 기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목요일 난센스 퀴즈 정답자 발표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정답자가 나왔는데요. 생각보다 문제가 어렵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문제의 답을 보고 한참 웃었는데요. 문제는 설운도가 옷을 벗는 순서는, 설운도가 옷을 벗는 순서는 이었습니다. 정답은 바로 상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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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하이 순서대로 벗습니다. <laughs> 정답을 빛의 속도로 맞춰주신 우리 박선희 자매님께는 기프티콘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계속해서 다른 분들도 정답 도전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의 난센스 퀴즈 나갑니다. 오늘의 퀴즈는요. 세종대왕이 초콜릿을 주면서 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세종대왕이 초콜릿을 주면서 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입니다. 네, 이 문제도 아마 정답을 알게 되면 피식 웃게 되실 겁니다. 네, 당신은 반드시 웃게 되어 있다. 당신은 이미 피식 웃고 있다. 당신은 이미 정답을 달고 있다. 정답과 당첨자는 다음 회차에서 발표하겠습니다. 얼른 맞춰주세요. 네, 이번 순서는 새로운 코너입니다. 제가 라디오에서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가장 처음에 떠오른 코너 중에 하나인데요. 꿈쟁이 ASMR입니다. ASMR처럼 소리에 집중하시라고 소리를 들려드리고 그것이 무엇인지 맞추시는, 여러분들이 맞추시는 코너입니다. ASMR은요, 그 약자인데요.
뭐의 약자냐면요. 아, 사실은 먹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랍니다. ASMR. 아, 사실은 먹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랍니다. 그래서 ASMR입니다. 먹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컨텐츠를 뭘 만들지 고민하다가 만든 코너입니다. 그런데 이게 뭘 맞추시는지를 생각할 때 너무 광범위할 수 있기 때문에 먹는 것으로 범위를 제한하려고 합니다. 절대 제가 먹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닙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무엇인지는 여러분들이 댓글로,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답은 다음 라디오 방송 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네, 제가 지금 무엇을 먹었을까요? 맞춰주세요. 오늘은 특별 편성이라 새로운 코너가 또 있습니다. 짧은 글귀나 동화, 책의 일부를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요거는 좀 코너를 이어가려고 하고요. 2015년 연말에 우리 교회 블레싱 행복축제에 오셔서 간증해 주셨던 연탄길의 작가 이철환 선생님의 책 예수 믿으면 행복해질까입니다. 그 중에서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다 라는 그 챕터가 있는데요. 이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지는 내용이에요. 들어보세요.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다. 깊은 절망에 빠져있던 어느 겨울이었습니다. 저녁 무렵 친구 봉구의 전화를 받고 인사동으로 나갔습니다. 찻집 앞마당엔 잎이 모두 떨어진 감나무 두 그루가 서 있었습니다. 봉구는 감나무를 바라보며 지난 봄에 주인 몰래 이 집 감나무에서 따간 어린 잎으로 차를 끓여 마셨는데 맛이 기가 막혔다고 희죽희죽 웃으며 말했습니다. 봉구는 잠시 저를 바라보다가 새로 시작한 소설은 잘 돼가냐고 물었습니다. 그럭저럭 쓰고 있다고 말했지만 앞날에 대한 확신도 없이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잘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몇 년째 소설에만 매달리고 있었던 터라 형편도 넉넉지 않은 시절이었습니다. 제 쓸쓸함을 알아챈 듯 봉구는 저의 근황에 대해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봉구는 찻집 마당에 서 있는 감나무를 바라보며 나이가 들수록 나무가 좋아진다고 말했습니다. 어둑할 무렵 봉구와 함께 인사동 길을 걸었습니다. 길가 한쪽에서 할머니가 강아지를 팔고 있었습니다. 와, 예쁘다! 봉구가 호들갑을 떨며 강아지 앞에 쪼그려 앉았습니다. 싸게 드릴 테니 한 마리 사가라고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할머니가 건넨 말에 봉구는 멋쩍게 웃기만 했습니다. 6마리 있었는데 다 팔고 이제 2마리만 남았다고, 4마리는 진즉에 팔았는데 2마리가 남아 애를 태운다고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할머니, 강아지들도 예쁜 강아지가 먼저 팔리죠? 봉구가 강아지 한 마리를 들어올리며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그렇겠지요. 아무래도 예쁜 놈들이 먼저 팔리고 미운 놈들이 나중에 팔리겠지요. 그래도 이렇게 2마리 남았을 땐 마음이 괜찮은데 한 마리만 남으면 보기가 딱해요. 제일로 못나서 마지막까지 남았겠지 생각하면 마음이 짠하잖아요. 사람이든 짐승이든 못난 것들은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는 법이니까요. 싸게 드릴게 한 마리 사가세요. 할머니는 간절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할머니 죄송한데요. 차 마시고 밥 먹느라 돈을 다 써버렸어요. 봉구는 반죽 좋은 웃음을 흘리며 할머니에게 말했습니다. 할머니도 봉구를 보며 호물호물 웃었습니다. 봉구와 헤어져 버스 정거장으로 갔습니다. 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어린 딸 아이를 생각했습니다. 딸 아이는 오래전부터 강아지를 사달라고 제게 졸랐습니다. 다음 날이 딸 아이 생일이라 마음은 더 짠했습니다. 다음 날 아내와 딸 아이와 함께 명동으로 갔습니다. 칼국수도 먹었고 아내와 딸 아이의 머리핀도 샀습니다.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며 딸 아이 생일 선물로 강아지 인형도 사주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에서 작은 목소리로 딸 아이에게 노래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아이는 강아지 인형을 안고 제 품에서 잠들었습니다. 차창 밖에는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버스에서 내려 집으로 가는 동안에도 눈은 계속 내렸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딸 아이는 눈 내리는 하늘을 바라보며 길을 걸었습니다. 대문을 열고 집으로 들어섰을 때 딸 아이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저와 아내의 눈도 휘둥그레졌습니다. 작은 마당에 있는 살구나무 아래에서 강아지 한 마리가 눈을 맞고 있었습니다. 살구나무 밑동에 끈으로 매어져 있는 어린 강아지는 겁먹은 눈빛으로 우리를 멀뚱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딸 아이는 몇 걸음을 달려가 강아지를 품에 안았습니다. 살구나무 아래 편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봉구가 남기고 간 편지였습니다.
봉구 다녀간다. 도둑처럼 주인도 없는 집 담을 넘었다. 내 딸내미가 생일 선물로 강아지 선물 받고 싶다고 했다면서 어젯밤 너하고 헤어진 뒤 강아지 파는 할머니한테 다시 갔었다. 남은 두 마리 중에 조금 더 미운 놈을 사가지고 왔어. 우리 집에서 하루 재우고 오늘 데려왔어. 마지막까지 남겨질 것 같은 이 강아지가 문득 가엾다는 생각이 들었다. 학교 다닐 적 내 모습 같았거든. 나처럼 못나고 공부도 못하는 애들은 어디 가나 찬밥이었으니까. 예수님은 못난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을 제일로 사랑하셨는데 말이야. 힘내라. 너는 멋진 소설가가 될 거야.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다. 봉구의 편지를 손에 들고 눈 내리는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금세라도 눈물이 흘러내릴 것만 같았습니다. 오늘의 추천 인생 찬양입니다. 이 찬양은 제가 얼마 전에 알게 된 찬양인데요. 처음 들은 이후 계속 흥얼거리게 되는 찬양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추천 인생 찬양으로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찬양입니다. 멜론, 벅스, 지니 같은 음원 사이트에서 예수님의 사랑 꿈뜰 미니스트리 혹은 꿈뜰이라고 검색하시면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 곡은 제 친구 사역자인 조창훈 목사가 만든 곡인데요. 청년들과 섬선교를 하러 가서 주신 은혜로 쓴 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제는 예수님의 바람입니다. 리듬도 그래서 파도 타는 그런 느낌의 리듬이라고 해요. 이 찬양을 작곡한 배경을 듣게 되니까 우리 청년부와 함께 2018년에 갔던 영해 여름 어린이 사역이 생각나더라고요. 함께 할 수 있었던 귀한 시간들이 더욱 소중한 요즘입니다. 제가 잠시 우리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메마른 우리의 영혼의 사랑으로 불어오신 예수님, 우리 한우리교회 청년부가 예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내가 서 있는 그곳에서 온 세상에 예수님의 사랑의 바람을 불게 하는 우리 청년들이 되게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면 예수님의 사랑 듣고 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메마른 내 영혼에 불어온 주 예수의 바람 연약한 자들 위에 불어온 그 생명의 바람 소리 높여 주 경배해 온 맘 다해 주 이름 다 찬양해. 예수의 바람 예수의 사랑 온 땅에 가득 가득하네. 예수의 바람 예수의 사랑 온 세상 위에 불어오네. 메마른 내 영혼에 불어온 주 예수의 바람 연약한 자들 위에 불어온 그 생명의 바람 소리 높여 주 경배해 온 맘 다해 주 이름 다 찬양해. 예수의 바람 예수의 사랑 온 땅에 가득 가득하네. 예수의 바람 예수의 사랑 온 세상 위에 불어오네. 예수의 바람 예수의 사랑 온 땅에 가득 가득하네. 예수의 바람 예수의 사랑 온 세상 위에 불어오네. 날 위한 사랑
이제 그 사랑 내 맘에 가득 가득하네. 이제 그 사랑 영원한 사랑 내 삶에 가득 가득하네. 날 위한 사랑 이제 그 사랑 내 맘에 가득 가득하네. 이제 그 사랑 영원한 사랑 내 삶에 가득 가득하네. 그 사랑 예수.
사랑하는 한우리 청년 여러분, 오늘은 추석 특별 편성으로 조금 길게 꾸며봤습니다. 마무리도 평소와는 조금 다르게 해보려고 합니다. 서로의 목소리가 그리울 텐데 사랑하는 우리 청년부 지체들의 추석 인사 목소리를 제가 담아왔습니다. 그 목소리를 들으면서 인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저는 꿈지기 셉스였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이브 언니 오빠들 재은이에요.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이제 벌써 추석이 다가오는데 함께 가족들과 함께 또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라고 푹 쉬시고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이청년부 여러분. 네, 한결입니다. 저희 한가위를 맞아서 가족끼리 화목한 시간 보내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하루빨리 함께 만나뵐 그날을 소망합니다. 추석 잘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이종주입니다. 이제 한가위가 다 됐는데 가족들이랑 식사 맛있게 하시고 코로나 항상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예, 네, 즐거운 추석 되십시오.
누구세요?
예, 저는 유성준입니다. <laughs> 좀 못하겠어요.
안녕하세요. 박선입니다. 추석을 맞이해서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 혹시나 고향에 운전하러 갔다 오시는 분들 계신다면 안전운전하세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저 청년부 정한별이고요. <laughs> 다들 추석 명절 잘 지내시고 건강하세요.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이청년부 김지수예요. 다들 잘 지내시죠? 네. 명절 어떻게든 잘 보내시고 우리 교회에서 얼굴 빨리 보고 싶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청년부 여러분, 추석 잘 보내세요.